어렸을 때 선수 뽑아서 같이 하라고 시켰더니 PT 회원들 뽑아서 지금 계속 운동시킬 생각밖에 없습니다.
오케이. 근데 이거 좋은
운동 적당히. 예?
거 아닌가요?
좋은 거잖아요.
그니까.
근데 좋은 거, 무료 PT면 좋은 거
계란님한테 말해도 소용없어요, 그거는.
이거 좋은 거잖아요. 좋은 거.
아니, 무료 PT면 좋은 거 아니에요?
그렇죠, 그렇죠.
나도 그래서 좋은 건데.
저는
오.
담비님 잘못했네.
네?
담비님이 이거는 잘못한 것 같은데?
아, 여기 이미 헬스인들이 많기 때문에 의견을 내기가 힘들어요.
아니, 네. 아, 도끼님!
그리고 지금
네.
아,
네.
도끼님 하실 말씀 있으신가요?
안녕하세요. 아, 저는 GPT 한데, 야자타임이니까. GPT가 뽑아줬을 때 저는 기뻤어요.
네.
왜냐면은 이제 VR챗 운동하면서 다친 일도 많은데 GPT가 이제 운동도 다 가르쳐주면서 수영도 30분씩 웜업으로 시키면서 하는 거 생각하니까 저는 좀 설레거든요. 그래가지고 전 되게 좋아요. 아직 GPT가 아직 저희랑 운동을 아직 안 해봐서 저희를 아직 어색해하는 게 조금 느껴지는데 저희 다 땀 흘리면서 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오.
감사합니다.
아, 뭐야, 해피엔딩을.
아, 킹아.
오, 킹아. 아, 좋습니다.
논리 정연해요, 논리 정연해요.
좋습니다.
자, 그러면은 이런.
아우.